오늘 본문은 바로 예수님께서 자기 선언을 선포한 이 말씀이죠. 계속 지금 일곱 선언을 강의하고 있는데 다 같이 나는 참 포도나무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농부고 너희는 가지다 그랬어요. 일 번에 보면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 포도나무와 그 가지 같은 밀접한 관계이다 그랬어요. 주님께서는 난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 주인이시다. 내게 주님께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자는 제거해버린다. 쓸모없는 가지는 전지를 해야 다른 가지가 열매를 잘 맺는다. 이거요, 엄청 무서운 경고입니다. 여러분, 우리 산에도 포도나무가 많이 있다가 이제 거기 좀 정리하고 이쪽에 한 그루 있고 이제 거기는 다른 것을 이제 금년부터 재배하도록 했는데, 봄에는 포도나무 가지의 껍데기를 다 벗겨줍니다. 그래 거기 벌레 병충해도 예방하고, 그리고 거기서 순도 싹도 잘 나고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가지가 안 열리는 건 다 전지에서 잘라서 불에 태워버립니다. 그 비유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사람도 아무 열매가 없는 사람들은 결국은 커팅 돼가지고 불에 던져지는 것과 같이 심판에 이른다는 거죠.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는 가지가 돼야 되는데 좋은 열매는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농부가 하나님이시라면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어, 가지다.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하여 반드시 주님 안에 거하여야 하며 이것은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야 한다는 뜻이다. 주님의 말씀이 가지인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무에 제대로 붙어 있지 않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면 농부 대신 하나님께서 가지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열매 맺는 가지를 위하여 벌레 먹고 마른 가지는 과감하게 잘라내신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주님 안에서 우리는 깨끗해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 안에 거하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 맺지 못한다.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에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계속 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제자가 된다. 왜? 예수님 안에 거하면, 주님 말씀 안에 거하면 그가 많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가 참 제자예요. 성숙한 믿음으로 향해 나아가는 그런 주님의 제자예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 오늘도 주님이 선포하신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깨닫고 내가 어떤 존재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제자의 길을 가는 거예요. 성숙한 믿음의 생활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안에 거하라. 계속 말씀하는 건 주님 안에 거하라. 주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들은 포도가지처럼 밖에 버려지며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서 불에 던져 사르게 된다. 주님 안에 거하라. 그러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 시작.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무엇이든지 받나는 거에만 초점을 걸면 안 돼요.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거예요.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거함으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주님과 나의 관계와 관계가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예요. 그럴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이 좋은 열매를 맺도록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바로 십오 절, 십오 장 팔 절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무슨 열매? 성령의 열매, 생명의 열매, 축복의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내가 그 안에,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움을 입고 그 계명을 따라 살아가면 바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히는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성령의 열매가 맺히고 우리의 품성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우리가 이 생명을 주신 걸 감사하고 이 생명을 선포함으로 생명의 열매를 맺고, 그리고 삶 속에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응답을 받음으로 풍성한 삶을 살며 축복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팔레스타인에 포도나무가 많거든요. 아, 그래서 이 포도나무의 비유로 설명한 거예요. 우리와 주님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포도나무 비유로 설명을 한 거예요. 이 비유를 듣고 깨달으라 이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고 깨끗한 가지가 되고 열매 맺는 가지가 돼야 한다. 만약 너희가 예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아무 열매를 못 맺는 그런 정말 쓸모없는 가지로 전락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경고하셨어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아주 해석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이 이스라엘의 비극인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좋은 열매 맺기를 바랬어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은 것과 같은 거예요. 정성 들여 가꾸셨어요. 근데 그들이 오히려 들포도를 맺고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렸다고 안타까워하시는 것이, 이것이 이스라엘의 비극이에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포도원을 헐어버렸고 포도나무는 뽑혀버렸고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의 포로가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고 아무 열매를 맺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주님의 그 제자의 삶을 나타내지 못하면 이러한 모습으로 전락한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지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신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주권으로 선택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 선택에 응답하여 이 은혜와 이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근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거기서 양분을 빨아들이고 그 가지처럼 깨끗해지고 그래서 거기서 좋은 열매를 맺기를 바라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 택하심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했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서 내 사랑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내 계명의 핵심이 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내 생명을 바치기까지 너희를 사랑하였다. 그러므로 너희도 너희의 생명을 바치기까지 이웃을 사랑하며 내가 너희 영혼을 구원한 것처럼 이웃의 영혼을 구원하며 살아라. 사람들은 어느 만치 하고는 어떤 때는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집사, 뭐 귀한 직분들을 받고 뭐 교사도 했다 그러고 성가대원도 했다 그러고 뭐 무슨 은사도 받았다 그러고 무슨 사역도 옛날에 이뤘다 그러는데 어느 때 보면 그 사람은 끝났어. 종쳤어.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아. 그건요, 또 도로 제자리로 간 거와 같은 거예요. 사람들은 아, 나 뭐 옛날에 좀 했으니까 뭐 했으니까. 나더러도요, 사람들이 아, 목사님 이렇게까지 그냥 평생을 사십 년 동안, 내가 이제 서울 쪽에서 오 년 있다가 여기 와서 삼십오 년, 사십 년을 있었어요. 시작한 것은 사십 년이 넘었어요.
그래도 저 공동, 어, 공적인 사역으로 들어간 게 적십자 병원에서 제가 서울에서 오 년을 있고 여기서 오 년을, 삼십오 년을 있고 사십 년을 공적인 사역을 했어요. 그럼 나더러 쉬래요. 아, 뭘 자꾸 하려고 그러나 쉬라고. 그럼 내가 속으로 너나 쉬어라. 너나 쉬지 왜 나도 쉬라고 그러냐. 그래, 너나 쉬지. 근데 그 사람들을 보면 다 그냥 세상으로 다시 도로 갔어요. 도로. 도로 갔어요. 그런 열정과 헌신이 어디로 도로 다 가버렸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이 친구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친구라고 그러시잖아요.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는 큰 사랑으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 내가 그래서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고 너희를 친구라 하리라. 친구는 친한 사이, 생명도 나누을 수 있는 정도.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주님과 내가 연합된 관계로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거하는 그런 친구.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어요. 은혜죠. 은혜죠. 축복이죠. 그리고 우리를 친구 삼으셨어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생명도 바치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한 친구가 되셨다. 근데 내가 친구가 돼야지. 내가. 여러분, 친구는 누구냐? 친구는 만나면 즐거운 사람, 기쁜 사람. 그렇죠? 만나면 즐거운 사람, 기쁜 사람이야지. 만나기만 하면 신경질 나고 왼수는 친구가 아니죠. 부부로 살아도 친구인 사람이 있고 친구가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그를 만나면 사랑과 위로가 되고 유익함이 되는 사람. 좋은 친구는 유익해. 사랑이 오고 유익, 유익이 되어지고 즐거움이 있고 위로가 되어지고 기쁨이 있어요. 친구는요, 대화를 나누고 나눠도 또 나누고 싶어요. 대화를 나눠도 시간 가는 줄도 몰라요. 정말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런 것이 그렇게 기쁨이 되어지는 주님과의 그런 관계의 만남에 이 예배의 시간이 기쁨이고 행복이 되어지는 그런 관계가 돼야 돼요. 오늘 안 갈까? 안 가면 또 혼나고, 또 목사님 오늘 왜 안 왔냐고 또 리더 보내가지고 또 보고하라고 그러고. 그래서 오는 사람은 진짜 도살장에 끌려오는 것 같아요.
주님을 만나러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유익. 친구는, 좋은 친구는 자랑합니다. 나도 내 옆에 있는 좋은 친구는 내가 자랑해. 아, 그 사람 내 친구야. 그래. 내 친구들도 나를 보고서는 아, 내 친구라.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는 친구는 나를 좋은 데다가 비교를 해주고, 아, 나 저 심원용 목사랑 친구라고 나 자랑한다. 어떤데 연락 와. 어, 그 사람 목사님 잘하래. 왜? 어, 그 사람이 목사님 친구라고 그러더니, 어, 내 친구야. 어, 되게 자랑해요, 목사님. 아, 그 사람은 내 친구야. 나를 다른 사람 앞에서 그렇게 자랑하고 좋아하는 그 사람은 내 친구라고요. 그렇죠? 목사님만 보면 도망가고, 네 목사님 누구냐 그러면 가만있어, 목사님 이름 알았었는데 잊어버렸네. 그런 사람이 어떻게 친구 같어요? 목사와 성도 간에도, 성도와 성도 간에도, 부부 간에도 친구인 사람이 있고 친구 아닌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음, 부부 간에도. 좋을 때는 친구고 나쁠 때는 친구 아니야? 그건 친구가 아니에요. 어느 때나 친구는, 친구는 친구해야죠. 주님은 우리의 그런 친구예요. 근데 내가 그분의 친구가 안 되면 이 친구의 기쁨을 못 누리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교제하려고 안 그러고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이 불편하고, 그러면 내가 주님과 친구가 내가 안 되는 거지. 주님은 우리의 친구가 돼서 생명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아멘. 그러므로 우린 주님의 아주 친한 친구가 되어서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주님과 내가 연합되어 있어야지. 친구의 자기 목숨을 버리는 그 큰 사랑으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하지 않는다. 친구, 친한 사이, 생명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처럼 주님과 내가 연합된 관계예요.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거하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이에요. 아멘? 아멘? 은혜예요. 은혜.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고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고 했다. 여기 십오 장 십육 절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셔요. 결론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가 참 포도나무라 말씀하심이 얼마나 감사한가. 참 포도나무는 농부가 주인인 나무다. 이와 다른 나무는 들포도나무인데 주인 없이 땅에 방치되어 있다. 열매가 부실하면 말할 것도 없다. 우리는 그 참 포도나무에 가지고 그 가지의 열매를 열매로 주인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존재가 되니 감사하지 않겠네. 농부이신 아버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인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가 예수께 붙어있기만 하면 성령의 열매, 생명의 열매, 축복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되어 있다. 영광을 돌리며 서로 사랑하며 살게 된다. 폭력, 이혼, 재정 손실의 악한 영의 공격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으심으로 이기셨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 안에 새로운 새싹이 나오 주님의 은혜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세례 요한이 선포합니다. 강력하게. 마태복음 삼 장 십 절과 누가복음 삼 장 구 절에서 이미 도끼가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그러므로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여기서 말씀하는 회개 열매가 있어요. 회개 열매. 회개 열매. 지금 이런 결론이 끝나고 제가 적용을 하는 설교 본문들은 여러분 제가 드린 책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요절들은 적어 놓으셔야 돼. 그래서 회개하라 이거예요. 회개 열매를 맺어라. 좋은 열매 맺지 않으면 찍어버린다니까. 회개하고 회개 열매를 맺어라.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로 구 절에서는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셔요. 비유로. 어떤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을 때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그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도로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니라. 회개의 열매, 성령의 열매, 생명의 열매, 축복의 열매를 맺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찍어 나가는, 잘려나가는 그런 가지가 아니라 이렇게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가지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열매를 많이 맺으면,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가 되어지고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렇게 회개의 열매, 성령의 열매, 생명의 열매, 축복의 열매를 맺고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바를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사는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